이른바 뜨는 지역의 임대료 상승으로 인해 문화예술인들이 떠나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건물주에 있기 때문에 자치단체들이 건물주의 동참을 이끌어내는 데 고심입니다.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
최근 서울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가 홍대 앞 서교동 일대를 디자인 출판 특정개발진흥지구로 지정하는 계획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디자인과 출판업체가 들어서는 건물에 용적률 등의 인센티브를 준다는 내용입니다. 이미 사천여 개의 관련 업체가 들어서 있는 마포구에서는 중요한 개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특구 지정으로 인한 이익이 건물주에게만 돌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오 년간 임대료를 안정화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 권장업종을 유치해야 하는 등의 안전장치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권장 업종이 그 나중에 유지관리 시에 그 규정을 위반했을 경우에 그 기존 주어진 용적률을 환수하는 방안이 법적으로나 행정적으로 문제점이 없는지 그 부분을 전문가를 통해서 자문을 받고.
지난해 일부 건물주들과 상인들이 임대료 안정화 협약을 맺은 이대 공방골목입니다. 문학다방과 신촌서당이 들어서고 일부 공방들이 들어왔지만 아직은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대 앞 주 도로변과 골목길에는 빈 점포들이 즐비합니다. 중국 관광객을 겨냥한 업체들만 명맥을 유지할 뿐 이대 앞의 특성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에 서대문구는 건물주들의 참여를 늘리고 신촌을 되살리기 위해 인근 대학과 공동으로 지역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게 이대 조형예술학과하고 그래서 그 팝업 스토어도 하고 incubating 역할까지 하는 활성화에 지금 단초를 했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참여 안 했던 그 건물주가 또 안정화 협약을 추가적으로 하도록 함과 동시에 이를 통해서 이제 신촌 전역에.
또한 민간에만 의존하지 않고 모텔을 매입해 공공문화예술 창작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젠트리피케이션을 막는 가장 중요한 열쇠는 여전히 건물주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신승훈입니다.